뭐라고 말 좀 해. 네가 그럴 줄 몰랐다든지 왜 그랬냐라든지.
그래. 어디 속 시원히 대답 한번 해봐. 대체 왜 그랬어? 왜 그따위 더럽고 음탕한 글을 써서 경찰서나 들락거리고 온 세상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냐고. 왜?
알고 싶었어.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.
뭘? 섹스? 그게 그렇게 잘하고 싶었어? 남자들 꼬셔서 광란의 섹스 파티라도 하려고? 어?
어떻게 그런 말을. 내가 쓴 칼럼 제대로 읽어보긴 했어?
읽어봤지. 열나게 읽어봤으니까 내가 지금 돌겠는 거 아니야. 연애할 때부터 온갖 순진한 척은 다 하던 여자가 머릿속에는 온통 음란한 상상으로 꽉 차 있다는 걸 알았는데 내가 지금 안 돌게 생겼어? 안 돌게 생겼냐고!
내가 왜 그런데 관심을 갖게 됐고 칼럼까지 써가면서 강박관념을 깨보려고 했는지 오빠 정말 모르겠어?
그래, 몰라. 내가 지금 미치겠는 건 아프로디테가 왜 하필 너냐는 거야. 그게 왜 하필 내 마누라인 너냐고!
그만해 제발! 그래! 오빠 몰래 글 쓴 건 미안해. 근데 이 세상 사람들 아무도 날 이해 못한다 해도 오빠만큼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적어도 내 남편이라면.
이 세상 사람들 중에 가장 널 이해할 수 없는 게 나야. 네 남편이라서 더 이해 못하겠어. 서류 준비해놨어. 이혼하자.